오늘 주인공이 제작진을 초대한 곳은 웬 차량 정비소? 그 이유가 궁금하던 그때 등장한 대형 밴 한 대. 설마 주인공이 연예인? 그런데 여기서 캠핑을 하는 걸까? 아니면 차를 점검하러 온 걸까? 궁금한 게 산더미인데 일단 만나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박재호라고 합니다. 너도 일로 와.
저는 권혜령입니다.
그냥 인사만 해.
딸 부잣집 가족 반갑습니다. 그런데 차량 정비소엔 왜 오셨어요?
저희 카라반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저희 카라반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인다.
밝혀줘.
아, 저기 뒤에 바로.
요 미니 카라반까지 챙겨야 비로소 차박 여행을 떠날 수 있다고 하는데.
애들이 이제 크니까 차박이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카라반에서 자야 되는 경우도 생기니까 카라반도 끌고 있어요.
네. 네.
요즘 나온 미니 카라반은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 가능. 힘들이지 않고 움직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집에 캠핑카 두 대를 주차할 수가 없어 지인 사업장에 두고 캠핑 갈 때마다 들러서 끌고 간답니다. 무게 750kg 이하인 미니 카라반은 트레일러 면허가 없어도 될 정도로 운전하기가 수월하다죠. 그렇게 바퀴를 굴리고 굴려서 도착한 곳은 용인의 캠프닉 성지. 가볍게 나들이 하듯 즐기는 캠프닉을 하러 갈 때도 멀리 캠핑하러 갈 때도 캠핑카 두 대를 늘 세트로 끌고 다닌다는데. 자, 먼저 연예인 차로 착각할 법한 캠핑카부터 살펴볼까요? 왠지 고급스럽고 화려할 것 같은 기대와 달리 평범 그 자체.
여기는 뭔가 좀 정리가 안 된 느낌이긴 하네요.
네, 아빠가 출퇴근용으로도 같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차가 정리를 한다고 해도 좀 지저분합니다.
네. 아, 아버님 2차로 출퇴근하세요?
이제
네.
2차로?
네.
아, 연예인 출퇴근하는 줄 알았어요, 사람들이.
사실 재우 씨가 대형 밴을 캠핑카로 선택한 이유가 있었으니
그러면 이제 개조를 할 필요가 없이 얘는 순정으로 이제 순정 시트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평평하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에어매트 깔고 요즘 이제 위에서 자는 거예요.
평탄화 키트를 설치하지 않아도 되니 돈 아껴준 효자인 셈. 그렇다면 대형 밴을 캠핑카로 만드는 데는 얼마나 들었을까요?
승합차보다?
얘는 이제 중고로 구하면 이제 1,500만 원.
아, 그렇게 그거밖에 안 해요?
연식이 좀 오래되고 21년, 2010년식, 2011년식 들어가니까는 1,500만 원, 1,500만 원 이런 식으로 빠져요. 전기 매립 작업하는데 한 300만 원 정도. 그리고 캠핑카 구조 변경까지 하면은 이제 한 못해도 한 600만 원까지.
자, 이번엔 미니 카라반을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어닝을 설치해야 한다는데 딱 봐도 평범하지 않다. 마치 접혀있던 색종이를 펼치는 듯한데요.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또 한 번 날개를 펼쳐주면 완성. 180도 어닝 덕분에 야외 생활 반경이 넓어진 미니 카라반. 내부에선 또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여주기 위해 큰딸이 나섰습니다.
눌러. 더 눌러. 둘. 됐다.
캠핑 경력 7년 차니 잠자리 만들기는 식은 죽 먹기. 카라반 내부 꾸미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뭐야?
TV 보자.
대형 밴 캠핑카와 달리 TV가 따로 설치돼 있지 않다는 미니 카라반. 그런데 여기 전기가 들어오긴 하나요?
너가 한번 연결해봐. 여기 열고 이거 쑥 넣어버려. 쑥 넣어. 밀어. 꼭 밀어.
태양광 패널쯤은 설치돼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뭡니까?
여기는 이제 인버터. 이제 요것들 이제 파워 뱅크를 해가지고 전기가 이제 돌아가게끔 하는 거예요. 카라반을 쓴다 그러면 이 전기를 이제 당겨서 저쪽으로 이제 또 따라 들어가는 거죠.
아빠의 신박한 아이디어 덕분에 미니 카라반에서도 TV 시청 가능. 사실 이곳은 세 딸이 먹고 놀고 자는 아지트랍니다. 어우, 근데 이거 정말 다섯 식구가 누워서 자기엔 힘들겠어요.
이제 여자들이니까 저는 이제 익스밴으로 가가지고 이제 차박을 합니다.
네. 아, 혼자 주무세요, 저 밴에서?
혼자 자요. <laughs>
평소에는 아빠와 딸 셋이서만 차박 캠핑을 즐긴다는데 이유는 뭘까요?
와이프는 이제 주말에 쉬니까 제가 그 주말에는 이제 제가 애들 데리고 이제 나가는 거죠. 외출을 해가지고 엄마는 이제 하루를 휴가를 주고 저는 이제 애들과 캠핑을 하면서.
어, 아버님 휴가가 언제예요?
저는 나중에 하죠 뭐. <laughs> 졸려요?
아내에게 쉼을 주고 싶어 시작한 캠핑은 7년째 이어지는 중. 그간 얻은 게 참 많다죠.
혼자서 딸 3명 케어하기가 쉽지 않아요.
처음에는 아, 이걸 어떻게 하지 라고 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가다 보니까 애들이 행복한 게 눈에 보이니까 계속 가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애들이 웃고 사진 찍어놓은 거 보면은 또 행복해하는 게 보이고 또 이러다 보니까 계속 가게 되더라고요 또.
되게 고마워하시겠는데?
그쵸. 나와주니까 고맙죠. 예. 근데 평일에는 주로 제가 애들을 보니까요. <laughs>
아내도 5번에 한 번은 함께 캠핑을 즐긴다는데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있대요.
가자.
저기 뭐야?
어머머머. 어머머. 우와.
캠프닉장에서 키우는 알파카 친구들을 보러 온 것. 무더위를 잘 이겨내기 위해 털을 깎았답니다.
우와.
하루 3번 산책할 겸 인사하러 오는 알파카들에게 먹이 주는 체험을 할 수 있다네요.
<laughs> 어머니가 더 신나신 것 같아요.
너도.
자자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귀여운 알파카 친구들과 추억을 쌓는 것도 잠시. 더 특별한 손님이 딸 부잣집을 찾아왔는데요.
누구야? 가봐, 가봐, 가봐.
큰딸이 가서 신나게 반기는데 대체 누굴까요?
네, 이분은 저희 시어머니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어머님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들네 캠핑카는 처음 본다는데.
차에서도 자고 여기서도 자고.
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죠 뭐. 소시적 생각나고.
보시죠?
예.
아, 우리 때는 그냥 텐트만 치고,
텐트 갖고 다니고 그랬으니까.
아, 원래 캠핑 하셨어요, 할아버지?
많이 했죠 뭐.
캠핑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렇게 돌아다니나 봐요.
부전자전이란 말이 괜히 나왔겠습니까? 모처럼 부모님까지 초대했으니 메뉴가 기대되는데요.
네. 콜라랑 김치, 부대찌개.
식사 시간이 코앞이니 다시 차를 끌고 장을 보러 나가나 싶었는데 믿는 구석이 있다며 어디론가 냉큼 들어가는 부부. 이곳은 다름 아닌 매점이었는데요. 라면, 음료, 주류, 과자 등 웬만한 건 다 판다지만 배불리 먹을 게 뭐가 있을까 싶던 그때 신기루 마냥 보이는 고기 판매대. 국내산 삼겹살과 목살을 비교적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놀라운 건 따로 있었으니
상추랑 저기 쌈장은 공짜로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두 손 가볍게 오세요. <laughs>
럴수 이럴 수가. 고물가에 눈물 훔치는 요즘 같은 때에 마늘, 고추, 상추, 파채, 콩나물, 무침, 무쌈 등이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니 빈손으로 놀러올 만두. 심지어 여기 있는 채소, 반찬 모두 무한 리필이 가능하다는 사실. 만약 일곱 식구가 충분히 먹을 만큼 하나씩 따로 장을 봤다면 아마 돈이 꽤 들었을 겁니다.
가자. 고기 먹으러 가자.
재료 준비는 끝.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준비할 차례. 목살부터 투하.
소리가 나야 되는데.
칙 소리 이제 날 겁니다. 딸들이 좋아하는 떡갈비까지 더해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 잘라줍니다. 그런데 가위진 사람은 시어머니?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부부간에 그냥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말하지 못하는 그런 뭐 사연이 있나요?
아니, 없어요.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사연이 있으면 싸우거나 좋아하거나 둘 중에 하나지. 근데 말 안 하잖아.
오늘 두 분 대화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맛있어 보이나요?
아, 맛있어 보여요.
무료 채소와 반찬들 덕분에 더욱 풍성해진 오늘의 캠핑 밥상. 다년간에 걸쳐 고기 쌈 싸기 내공 쌓은 큰딸. 야무지게 한 쌈 싸서 입속으로 직행.
응? 아야?
3대가 캠핑 온 건 처음이라 오래 기억에 남겠어요.
이제 얼추 찍고 자동 해놓고 와요.
자동이 있어요.
자동 없어?
<laughs> 자동 없어요.
오랜만에 캠핑 나온 아내분 오늘 어땠나요?
솔직히 촬영한다고 해서 긴장도 되고 많이 떨렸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애들이랑 신랑이랑 그리고 시아버님 시어머님이랑 이렇게 추억 생겨서 좋아요.
네.
네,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아프지 말고 싸우지 말고 이대로 쭉 갑시다.
네.
사랑해.
감사합니다.
딸 부잣집의 차박여행 앞으로도 계속되길 바랍니다. 부릉부릉.